오늘 말씀 제목은 측은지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측은지심이라는 말은 여러분 좀 익숙하십니까? 맹자가 말할 때 사람에게는 태어날 때부터 기본적인 마음의 특징이 있다. 사람에게. 그걸 사단이라고 하는데, 근데 그 중에 하나입니다. 측은지심. 불쌍한 사람을 보고 측은히 여기는 마음이 사람에게 다 있다. 그 다음에 시비지심입니다. 사람에게는 기본적으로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마음입니다. 거기서 나온 말입니다. 나한테 시비 거는 거야, 이렇게. 그거 원래는 좋은 말입니다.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마음. 또 하나가 있다면 사양지심. 사람이라고 한다면 겸손하게 무엇인가 나에게 주어졌을 때 그것은 내 것이 아닙니다라고 사양할 수 있는 마음, 겸손한 마음이라고 하죠. 또 하나는 수오지심. 스스로를 부끄럽게 여길 수 있는 마음. 사람에게 양심이 있어서 자기가 뭔가 잘못을 하고 난 다음에는 스스로를 부끄럽게 여길 수 있는 마음이 사람에게는 다 있다 하는 거예요. 사람. 그런데 사람들이 물어봅니다. 근데 보니까 많은 사람들은 사실 이렇게 사람다움이라고 하는 측은지심, 시비지심, 사양지심, 수오지심을 사람들은 다 갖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다. 뭐 게다가 이 나라를 다스리는 저 관리들, 저 왕 보니까 아, 맨날 우리를 이렇게 불의하게 다스리는 것 같은데 그 말이 안 맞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근데 맹자가 뭐라고 하죠? 그것은 이런 마음이 없는 것은 사람이 아니라 짐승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됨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특별하게 훌륭한 사람이 이런 마음을 갖는 게 아니라 사람이라고 한다면 그래, 이런 건 지키고 살아야지라고 하는 기본적인 도리예요. 불쌍한 사람을 보고도 냉정한 마음이 들어서 도와줄 마음이 하나도 없고 나쁜 짓을 하고도 부끄러움 하나 없이 뻔뻔스럽게 내가 뭘 잘못했는데 힘으로 찍어 누르려고 하고 자기 분수에 안 맞는 능력 밖의 일이라고 하더라도 덥석 잡아서 그 자리에 올라가려고 하고 옳고 그름을 내가 스스로 판단할 능력도 없고 배우려고 하는 마음도 없고 그런 사람은 짐승이라고 합니다. 짐승. 그런데 여러분, 한때는 많은 사람들이 본인의 도덕적 기준, 도덕적 선을 가지고 더 좋은 사람이 되고자 하는 그런 때가 있었었는데 요즘 보면 여러분 좀 그렇지가 않은 것 같아요. 굉장히 좀 나이가 먹다 보니까 요즘 젊은 것들이 마음에 안 들어요. 젊은 세대들이. 세대가 어떻게 되려는지, 말세가 되려는지.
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요즘 세대는 사람들이 점점 좀 뻔뻔스러워지는 것 같아요. 불쌍한 사람 보면 아, 좀 도와주려는 생각보다 아, 요즘 가까이 하고 싶어 하지 않고 능력이 없으니까 저렇지, 성실하게 안 살았으니까 저렇지, 정죄하려고 하는 그 사람이 어떻게 사는 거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쉽게 능력주의, 성공주의로 빠지는 사람들이 들어요. 사람에겐 이런 기본적인 사람됨의 습성이 있고요. 특히 저 예수 믿는 사람들은, 기독교인들은 일반인보다 더 높은 도덕 기준을 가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잘 믿으면 좀 훌륭한 사람이 되지 않겠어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믿는 대상, 우리의 신앙의 대상, 믿는 도리의 사도이신 예수님의 삶을 보면서 예수님을 따라가려고 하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보통 사람의 삶과 더 높은 삶을 추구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그 유명한 겟세마네 기도 말씀입니다. 십자가를 지기 전날 이야기죠. 우리가 쉽게 생각해서 그래, 예수님이니까 뭐 십자가 지는 거 뭐 어렵지 않겠지 이렇게 생각하면 그것이 우리에게 아무런 감동이 되지가 않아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어, 예수님, 예수님이 십자가 지는 게 당연하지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예수님이요, 이 겟세마네 기도는 저는 처음에 신앙생활을 시작할 때 이 말씀이 잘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어? 예수님이 하나님인데 뭐 그 고통 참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을 때 완전한 인간으로서 본을 보여주신 거예요. 완전한 인간으로서. 그러니까 그 전날 고민하시면서 그냥 뭐 여태까지 이 일을 하러 왔, 이 땅에 내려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이거 가지고 밤새 고민을 하는 거예요. 십자가에 전날, 내일 십자가 져야 되는데 저 무지한 사람들한테 침뱉음 당하고 조롱당하고 옷을 빨가벗겨서 채찍질 당하고 그리고 형틀에 높이 달려가지고 수치스럽게 고통과 수치를 함께 당해야 되는데 예수님이 이게 마음에 기꺼이 하고자 하는 마음이 잘 안 생긴 겁니다. 이 겟세마네 기도가 그런 것이죠. 말씀하잖아요. 그냥 뭐 땀이 흘려서 피처럼 그렇게 막 너무 쩔쩔매면서 기도하면서 정말 이거 좀 안 하게 해주세요. 기도하고 제발 안 하게 해주세요. 십자가 지는 거 너무 힘듭니다. 이거 어떻게 안 하면 안 되겠습니까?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너무너무 하기 싫다. 너무너무 하기 싫다. 그런데 이 일을 하는 것이 옳은 것인 줄 알아요. 하지만 하기 싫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일을 그냥 쉽게 결단하고 십자가를 지신 것이 아닌 것처럼 우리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들도 매 순간의 삶과 결단들이 여러분 쉽게 잘 되지 않습니다. 쉽게 되지 않아요. 대부분의 기도, 여러분의 기도가 기도 시간이 이렇게 겟세마네의 기도와 같습니까? 옳은 일을 두고 십자가의 결단을 두고 내가 희생을 해야 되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런 희생을 해야 되는데 그 상황에서 정말 내가 꼭 이런 희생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밤새도록 기도하는 것이 여러분의 기도입니까? 한국교회의 기도예요? 우리, 우리의 기도입니까? 언젠가부터 교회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의 수준으로 떨어진 것이 기도에 대한 이해부터 달라졌기 때문이에요. 기도의 목적, 기도를 열심히 하면, 많이 하면 그것이 뭐 공덕이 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보좌에 움직이는 것처럼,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갈 복과 상까지 나에게 오는 것처럼 복받는 수단과 대상으로 이 기도가 변질됐기 때문이에요. 기독교인의 기도는 이것이에요. 내가 어떻게 나 혼자의 영달, 나의 복을 누리기 위한, 위한 것을 추구하는 존재가 될 것이냐, 아니면 세상을 이롭게 하는 희생하는 도구로 내가 살 것이냐. 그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 난 어떤 존재입니까? 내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이 세상이 잘 되고 그것이 여러분 신앙생활의 목적입니까? 기독교인의 삶이에요. 우리 교회가 있는 목적이 그것입니까? 하나님의 목적은 무엇이겠어요? 하나님의 목적은? 그래, 교회 들어오면은 교회 바깥에 있는 사람보다 너희들 더 복 많이 줄게. 이것이 하나님의 목적이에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시는 데 있어서 많은 고민을 하셨어요. 내가 정말 나 혼자 십자가 안 지면 이 세상에서 나를 따르는 많은 제자들과 나를 후원하는 사람들과 어? 거기서 많은 사람이 존경받으면서 결혼하고 아이 낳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선택지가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아니면 내가 하나 죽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을 줄 수 있는, 나는 이제 어디서 온갖 고통과 조롱과 멸시를 당하면서 십자가 달려 죽고 다른 사람은 복을 얻게 되는 이타적인 희생의 존재가 될 것인가. 선택의 기로에 있는 거예요. 이기적인 복, 내가 잘 되느냐, 남이 잘 되느냐, 그 두 가지입니다.
우리는 별 고민하지 않으면 그냥 가만히 있으면 어떤 존재가 되겠어요? 내가 복받고 싶죠. 내가 잘 되고 싶죠. 왜 내가 희생합니까? 다른 사람 있는 것까지 내가 더 뺏어서 내가 더 가져야 되는 이 세상에. 그것이 세상 논리예요. 세상의 논리. 세상의 가치관이에요. 기독교인도 똑같은 가치관을 갖고 있습니까? 기독교인도? 우리가 더 복받는 그런 비결이기 때문에 우리가 와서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기독교의 타락이에요. 십자가를 완전히 멀리하고 하나님의 뜻에 반대, 반대의 길에 서는 것입니다. 교회가 교회 된다는 것은 많은 사람들은 자기 이익과 이기적인 삶의 복을 위해서 추구하지만 이 교회는 교회를 위해서 존재하지 않고 세상을 위해서 존재하고 이차적인 존재예요. 내가 희생하더라도 내가 하나님의 미래를, 미래를 위해서라도 이 세상을 살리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 땅의 기독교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지는 일은요, 쉬운 일이 아니고 하고 싶은 일도 아니에요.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지금까지 이렇게 성장했었던 데는 많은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희생하고 수고한 이들의 수고와 섬김이 있었기 때문에 사람이 잘 몰라줘도 하나님과 그 사람만 압니다. 하나님만 압니다. 우리 삶의 목적이 하나님 앞에 잘 보이기 위해서지 사람들 앞에 잘 보이기 위해서입니다. 완전히 반대의 반대의 그런 가치관을 갖는 거죠. 십자가를 지는 것이 어려우니까 여러분 기독교가 타락하기 시작했어요. 항상 타락할 때 그럽니다. 항상 타락할 때는 교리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를 안 져도 된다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교회 오면 복받고 함께 즐겁게 행복하게, 네? 그런 얘기만 해요. 그런 얘기. 세상에 돌아가는 얘기, 고통받는 이웃의 이야기, 악한 전략자의 이야기 얘기하지 않고 우리만 구원받으면 된다라고 이기적인 사람들로 넘쳐나게 됩니다. 이기적인 사람. 여러분, 기독교가 그런 것입니까? 예수님이 혼자 십자가 다 졌기 때문에 그 다음 십자가에 그 다음 사람 안 져도 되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의 제자들은 왜 십자가 지고 다 죽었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 순교했잖아요. 사도 요한 빼고는. 그리고 그의 제자의 제자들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의 이름을 믿고 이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위해서 순교하고 기꺼이 목숨을 내어놓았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순교하는 사람들이고 희생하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어느 순간 그들의 많은 수고와 헌신으로 인해서 교회가 커지고 교회가 힘을 얻게 되니까 쭉정이들이 교회에 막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모든 십자가를 다 지셨기 때문에 우리는 안 져도 된다. 살짝 살짝 교리를 물을 타는, 물을 타는. 사람의 죄된 마음, 이기심을 부추기는 거죠. 이기심을.
여러분, 이런 쭉정이들이 교권을 가졌던 시대는 굉장히 많습니다. 이 초대교회 시대에는 사도 바울이 계속 해서 공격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적으로는 율법주의, 유대식 율법주의가 공격하고, 두 번째, 외적으로는 영지주의의 공격이 계속 많습니다. 그 결국 내용이 그거예요. 결국 그거. 영지주의자들. 십자가 안 져도 된다는 거예요. 십자가 안 져도 된다. 고생할 필요 없다. 왜 멍청하게 왜 그러냐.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능력을 무시하는 거냐, 이런 식으로 사람들한테 생각시켜요. 지금 시대 구원파 같은 거예요. 지금 시대 구원파. 제가 한번 이런 말씀 안 했지만, 구원파라고 하는 이단이 떠올랐을 때 기존 교회에서 구원파에 대한 이단이 이단성을 얘기하는데, 구원파 이단성을 얘기해도 사람들이 잘 이해를 못합니다. 어? 내가 믿는 거랑 비슷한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피를 흘려서 모든 죄를 사하셔서 난 구원받았으니 난 더 이상 아무것도 할 게 없고 구원을 즐기기만 하면 된다. 그렇게 믿고 있는 사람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가 힘이 없는 거예요. 기독교의 힘이 없어요. 기독교의 힘은 세상의 악과 싸워내면서 끝까지 내가 희생을 하고 내가 그 옳은 가치를 위해서 많은 사람을 대신해서 그 일들을 해내는 것이 기독교의 힘이에요. 요즘 시대는 풍족한 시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잘 포기를 안 한다는 거예요. 포기를 안 해요. 사람들이. 어, 그런 글을 읽었습니다. 한 소아과 의사가 한 아이가 이제 병원에 이제 왔는데 아이가 알러지가 굉장히 심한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검사를 여러 가지 해보니까 그 뭐 이렇게 뭐죠? 알러지는 이렇게 무슨 과민 반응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면역체계에. 그래서 어떤 검사를 보니까 이 아이가 보통 아이들보다 굉장히 그, 어, 바, 그 반응이 심하다는 거예요, 알러지. 특히 어, 동물 털에 대한 알러지가 굉장히 심하다. 그래서 그런 검사지를 가지고 이제 다음에 어머니가 아이와 함께 왔을 때 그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이 아이는 알러지가 심하기 때문에 특별하게 좀 관리를 해야 된다. 특별히 집에 뭐 동물이나 고양이나 개 같은 것이 있으면 절대로 안 된다. 어, 설마 집에 동물 있는 거 아니겠죠? 이렇게 물어보니까 엄마가 어, 이 아이가 태어나기 전부터 집에 기르던 개가 있었다. 그래서 어, 이 의사가 어, 그러면 심각하다. 이 아이가 지금 얘가 개가 없어도 심각한 상황인데 개까지 같이 있으면은 큰일 난다 그러니까 그 엄마가 아 그러면 개를 한 이, 삼 일 정도 친정집 맡겼다가 다시 가져오면 되겠죠? 이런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의사가 얘기하기를 그게 아니라 격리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완전히 떼어놔야 된다 얘기를 합니다.
하여간 그 엄마가 이제 뭐 의사한테 굉장히 안 좋은 소리를 갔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한 얘기가 그거예요. 과거에는 알러지가 있어서 동물하고 뛰어놀아야 된다고 하면 구십 퍼센트의 부모는 당연히 개를 포기하는데 요즘 시대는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아무것도 포기를 못합니다. 아무것도. 사람들은요, 어떤 것을 하나를 얻으면 어떤 것 하나를 포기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연관지어서 제가 요즘 계속 참 그런 게 지난번에도 제가 출산율 얘기했잖아요. 젊은이들이 결혼하지 않는 이유가 결혼하게 되면 이 싱글로서 사는 그런 즐거움을 포기해야 될 것이 많으니까 포기를 못하는 거예요. 포기를. 어려서부터 우리와는 다르게 아이들은 어려서부터 풍족하게 자랐어요. 네? 일반적인 아이들은 그렇죠. 먹고 싶은 거 먹고 그냥 이 배고픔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뭐 갖고 싶은 걸 다 가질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 때문에 뭐 가지고 있는 걸 포기하는, 포기하는 걸 하지 못하는 거예요. 기독교인도 사실 그렇게 된 것은 아닌가. 언젠가부터 교회가 풍요롭게 됐죠. 그러다 보니까 조금만 비겁해지고 조금만 양심을 속이고 조금만 다른 사람 불쌍한 사람이 있어도 눈을 감으면 현재를 그냥 유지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포기를 못합니다. 포기를. 예수님의 십자가라고 하는 것은 본인의 평안함과 본인 누릴 수 있는 것들을 포기해야만 세상을 살릴 수 있다라고 하는 그 결단이 겟세마네의 기도이고 그 십자가의 결단이에요. 포기를 해야 됩니다. 포기를. 우리가 마땅히 누릴 수 있는 것을 포기해야, 그래야 교회가 살고 예수님이 살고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오는 것이에요. 기독교인은 그것을 포기해야 되는 것이에요. 기독교는 아니었지만 우리의 선배들은, 우리 조상들은 사람됨의 삶을 살기 위해서 목이 칼이 들어와도 이거 옳은 것은 옳은 것이다, 그런 것은 그런 것이다 얘기하다가 그냥 본인의 지도를 지키면서 살았던 것이 아주 중요한 가치였어요. 세상의 아픔을 보면서 측은지심이 없는 그런 기독교인, 어떻게 사람들이 존경할 수 있겠습니까? 세상에 엉망으로 돌아가는 것을 보면서도 저, 저건 난 모르. 우리 교회만 잘 되면 돼. 나만 잘 되면 돼. 나만 돈, 돈 벌어서 그냥 지금 사는 삶을 유지하면 되지. 그것이 기독교인의 삶입니까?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기독교인은 세상 사람보다 더 좋은 사람이어야 하고 그것을 뛰어넘어서 세상을 위해서 이기적인 삶의 것이 나의 목적이 아니라 세상을 살리기 위해서 이타적인 선택을 하는 것이 기독교인의 선택입니다. 제가 너무 말씀드렸는데요. 예전에는 예수 믿을 때 목숨 내놓고 있는 줄 알았어요.
제가 처음에 중학교 때 교회 다닐 때 선배들께서 물어본 거예요. 너 공산당 쳐들어와가지고 어? 머리에다 총을 대고 예수 믿으면 믿는다 그러면 죽이고 안 믿으면 살려준다. 그럼 뭐라고 말할 거야? 자꾸 그런 거 가지고 물어보래. 나중에는. 그래서 포기하고 그냥 죽는다고 할게요 이렇게 했더니, 그러면서 그다음부터는 아, 예수 믿는다는 것은 목숨 내놓고 믿는 것이구나. 내가 살기 위해서 구차하게 이 말 저 말 다른 사람에게 비유만 쳐놓고 사는 것이 예수 믿는 사람의 삶이 아니구나. 그렇게 알게 됐어요. 포기해야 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결단은 본인의 안위, 본인의 번영을 포기하고 세상을 위해서 나의 삶을, 나의 안락함을 포기하는 것이 겟세마네 기도였습니다. 우리가 교회가, 우리 교회가 살 길, 한국 교회가 살 길은 우리가 갖고 있는 권리를 내려놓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세상의 아픔을 내 것처럼 느끼고 세상의 고통을 내 것으로 짊어지고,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를 지지 않고는, 희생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그 예수님의 마음, 그 마음을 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찬송가 하겠습니다. 찬송가 백사십칠 장 백 구십칠.